진실은 억압할 수 없다. 지식이 없는 자유는 혼란을 낳는다. 사람은 배움으로 성장한다. 의무를 다하지 않는 사람은 자유를 누릴 자격이 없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자는 진정으로 살고 있지 않다. 현명한 사람은 침묵의 가치를 안다. 좋은 시민은 국가보다 자신을 앞세우지 않는다. 탐욕은 공공의 적이다. 영광은 선한 삶에서 비롯된다. 덕은 연습을 통해 형성된다. 기억은 지혜의 어머니이다. 자유는 질서 속에서만 존재할 수 있다. 우리는 서로에게 의존하며 살아간다. 말이 아닌 행동이 인격을 증명한다. 불의에 침묵하는 것은 공범이 되는 것이다. 행복은 덕 있는 삶의 결과다. 침묵은 때로 가장 강력한 항의이다. 훌륭한 가정이 훌륭한 국가를 만든다. 지혜는 배움에서 시작되고 겸손에서 완성된다. 국가의 법은 자연의 법을 따라야 한다. 진정한 용기는 진실을 말하는 것이다. 절제는 인간 삶의 핵심 덕목이다. 사람은 사랑받기보다는 존경받기를 원한다. 자유는 법을 지킬 때 비로소 의미가 있다. 지도자는 신뢰로 세워진다. 모든 인간은 존엄하며 존중받아야 한다.